직분을 설명했고 이제 오늘은 집사에 대한 직분입니다. 아, 디모데는 사도 바울이 없는 가운데 목회를 해야 했습니다. 단독 목회를 해야 되는데 어, 당연히 교회 직분자들이 세워져야 됩니다. 그래서 어, 선배 목사인 바울이 말하자면 후배 목사인 디모데에게 교회에서 직분을 세울 때는 어떠어떠한 기준으로 세워야 된다 하고 지침을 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팔 절에 보니까 이와 같이 집사들도 이렇게 설명이 돼 있지 않습니까? 이와 같이라는 말은 그 앞에서 설명한 내용하고 똑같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므로 감독, 교회 중직자, 심지어 사역자, 사역자들에게 요구되는 신앙과 성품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쭉 설명을 했는데 집사들도 그와 다르지 않다는 것입니다. 똑같은 자격이 요구된다 하는 것입니다. 장로를 선발하는 기준하고 집사를 선발하는 기준하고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것입니다. 다만 이제 장로는 교회 사역자라고 그랬죠. 예전에는 어, 감독, 장로, 목사 이런 구분이 명확하게 구분이 안 돼 있었습니다. 그래서 장로를 교회를 다스리는 어떤 직분, 그리고 또 사역을 하는 직분, 중직자 이렇게 보았죠. 그래서 여러 가지 성품들 가운데 은사를 하나 더 두었습니다. 유일하게 하나 필요한 은사는 가르치는 은사였습니다. 어, 중직자들은 가르치는 은사가 필요하다. 왜냐하면 성도들을 가르치는 입장에 있어야 하기 때문에. 그런데 집사들은 똑같은 성품이 요구되지만 그 은사가 빠져 있습니다. 가르치는 은사는 굳이 필요하지 않다고 보는 것이죠. 그러면 집사는 어떠한 직분인가? 우리가 먼저 집사라는 용어에 대해서 알아야 됩니다. 집사는 하인이라는 뜻입니다. 불교에도 집사가 있고 어, 큰 집을 다스리는 그런 사람들을 일컬어서 또 집사라고 부릅니다. 집사는 집을 다스리는 총괄 지배인 뭐 그런 뜻입니다. 하인이고 일꾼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상대방을 좀 높여주기 위해서 집사님 이렇게 부르는 것은 사실은 옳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어떤 성도님이 처음 오셨는데 아, 연세도 좀 있으신 것 같고 그냥 형제님, 자매님 또는 성도님 이렇게 부르기는 좀 미안한 것 같고 그래서 대뜸 집사님 이렇게 불러주는 것은 사실은 하인이라고 부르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그래서 집사님이라는 호칭은 사실은 조심해서 사용해야 됩니다. 하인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미 집사의 직분을 맡으신 분들도 아, 내가 이 교회 하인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것을 마치 감투나 계급처럼 어, 나는 이 교회 등록한 지 벌써 이 년 삼 년이 되는데 왜 나에게는 집사의 직분을 안 주는가 이렇게 생각하시면 큰 오해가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의 직분은 섬기기 위한 것이지 결코 목에 힘주기 위한 감투나 계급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에 어떤 사람이 등록하게 되면 이 사람들을 먼저 시험하여 보라고 이야기합니다. 시험하여 본다는 이야기는 일정 기간이 지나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뭐 이것도 시켜보고 저것도 시켜보고 그렇게 시험해 볼 수 있지만 시간 속에서 사람은 그 사람이 어떠한 사람인지 드러나게 됩니다. 일 년, 이 년 정도 지나면 그 사람의 성품과 인격과 신앙과 이런 것들이 다 드러납니다. 보통 한 이 년 정도 지나면 거의 다 드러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의 경우에 어, 교회들은 한 이 년 정도 등록하고 이 년 정도 지나면 어, 집사의 직분을 주죠. 그런데 보통 집사는 저 교회에서 집사가 이 교회에서 집사가 되지는 않습니다. 집사는 한, 항존직이 아니라 대개는 우리가 서리 집사라고 부르죠. 서리라는 말은 일 년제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일 년이 지나면 더 이상 집사가 아닌 것이죠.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일단은 상식적으로 알고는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직분이 중요하다 하는 것이고요. 시험하여 보고 시간이 지나고 책망할 것이 없으면 집사의 직분을 맡게 합니다. 이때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은 사회적인 어떤 전문성이 교회에 그대로 도입돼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사회에서 회계사 업무를 맡으면 어, 재정 관리하는데 굉장히 잘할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런 분들이 교회에 들어오자마자 몇 달 안 돼서 갑자기 어, 이분은 돈 계산을 잘하니까 교회 재정부를 맡겨야 되겠다. 이거는 굉장히 위험한 생각입니다. 재정부야말로 진짜 신앙이 어, 좋으신 분들이 재정부를 맡아야 됩니다. 그런데 사회에서 공인회계사하고 어, 또 어, 세무사를 한다고 해서 교회 재정을 맡기면 안 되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사회에서 직분이 트로트 가수예요. 아, 노래 잘하니까 우리 교회 찬양 리더로 세웠으면 좋겠다. 괜찮은 생각일까요? 위험한 생각입니다. 사회에서의 전문성과 교회에서의 직분은 그렇게 다이렉트로 바로 연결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초심자들은 일단 신앙으로 다져져야 됩니다. 신앙과 인격이 다져지고, 아, 이 사람이 교회 일을 하다가 이제 웬만해서는 시험에 잘 안 들겠구나 하고 생각이 되면 그때 집사의 직분을 맡기게 되는 것입니다. 십일 절에 보면 여자들에 관한 이야기가 있죠. 여자들도 이와 같이 정숙하고 모함하지 아니하며 절제하며 모든 일에 충성된 자라야 할지니라. 어, 성경을 해석하는데 좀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교단마다 아주 깊이 들어가면은 성경을 해석하는 부분이 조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기서 여자들은 도대체 누구냐? 집사의 아내로 보기도 하고 여자 집사로 그렇게 보기도 합니다. 무엇을 가르치든지 간에 교회에서 여자들은 이러한 성품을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어렸을 때 어, 침례교회를 다녔습니다. 보수적인 침례교회를 다녔었는데 침례교회에서는 어, 일반 교회랑 직제가 조금 달라요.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직분은 감독과 집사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침례교회에서는 감독, 장로, 목사를 하나로 보기 때문에 목사가 있으면 장로, 감독제가 없어요. 장로도 없고 감독도 없고. 그래서 장로의 역할을 안수 집사님들이 하세요. 그리고 어, 십이 절에 보면 집사들은 한 아내의 남편이 된다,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그것을 어, 집사는 남자이어야 한다고 봤어요. 그래서 교회 집사님들은 모두 남자였어요. 그러면 좀 여자를 비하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또 그 여자들은 교회에서 일체 조용하고 가르치기를 허락하지 말라는 그런 아주 어려운 구절도 있는데, 그래서 어쨌든 침례교회에서는 여자들에게 일체 그 집사 뭐 이런 직분을 주지 않고 여자 목사도 인정을 안 해요. 그 여자를 좀 비하하는 것 같은데 제가 나중에 알고 보니까 좀 그게 또 그런 거는 아니더라고요. 그럼 여자 성도를 부를 때 뭐라고 부르냐? 일단 자매라는 호칭이 있죠. 자매님, 그리고 성도님, 그리고 연세가 지긋하신 분들은 모친님, 모매님, 어머니 자매님이라는 뜻으로 모매님이라는 그런 호칭도 부르더라고요. 그렇게 부릅니다. 그리고 또 특별한 호칭이 하나 있습니다. 집사의 아내들, 집사의 아내들을 뭐라고 부르냐면 사모님이라고 불렀어요. 사모님. 그래서 저도 어렸을 때 집사님 댁에 놀러 가면은 아, 뭐 사모님, 사모님 이렇게 했었거든요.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게 굉장히 놀라운 호칭이에요. 우리가 교회에서 일반적으로 교회에서 사모님이라고 부르는 사람들은 누구인가요? 목사의 아내입니다. 목사의 아내들을 일컬어서 사모님이라고 부르는데 침례교회에서는 집사의 아내들도 사모님이라고 불렀고 집사의 아내나 목사의 아내나 부르는 호칭이 똑같다는 겁니다. 여자들에 대해서 결코 홀대하거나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만 어, 그런 직책 부분에 있어서 성경적으로 성경적으로 우리가 보기에는 어, 여자에게 직분을 맡기지 않는 게 옳다 그렇게 생각을 해서 어, 집사는 남자로 세울 뿐이지 어, 여성이라고 해서 비하하지 않고 똑같이 사모님이라고 부르는 것을 어, 제가 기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느 교회에서나 사실은 성경에 대한 해석은 조금씩 다르지만 그런 직제에 있어서 어, 차이가 좀 있고 그렇다고 사람을 무시하는 것은 아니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서 십삼 절에 보면 어, 집사의 직분을 잘한 자들은 아름다운 지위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에 큰 담력을 얻느니라. 믿음이 굉장히 성숙할 수 있다는 이야기죠. 사실은 그래서 우리는 집사가 되기를 소망해야 됩니다. 그런 집사의 직분에 대한 그 갈망이 있어야 됩니다. 뭐 그것이 계급이라서가 아니라 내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집에서 내가 일꾼이 되었으면 좋겠다. 일꾼에 대한 열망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일을 잘하면 하나님께서 상도 주시고 믿음도 크게 성숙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한 가지 안타까운 것은 어, 요즘 들어서는 교회에서 직분이 계급화되어 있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쩔 수 없이 그런 현상을 보이고, 보이고 있고 또 사람들이 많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제가 다니던 어떤 교회에서는 어, 목사님께서 저한테 이제 개인적으로 하시는 어, 말씀이었는데 어, 어떤 분들은 집사 될 만한 자격이 없지만 집사를 안 주면 시험에 들 것 같아서 어쩔 수 없이 집사로 임명한다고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말이 사실입니다. 어, 집사를 안 받으면 어떤 사람들은 시험에 들기도 합니다. 집사의 직분을 잘 모르니까. 집사가 얼마나 소중한 직분이고 얼마나 까다로운 직분인지 모릅니다. 초대교회 집사가 몇 명 있었죠? 일곱 명 있었습니다. 사도는 열두 명 있었습니다. 사도보다 오히려 희소성이 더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초대교회 성도가 얼마나 될까요? 베드로가 설교 한 번 했더니 오천 명이 돌아왔습니다. 또 설교 한 번 했더니 삼천 명이 돌아왔습니다. 설교 한 번 할 때마다 뭐 오천 명, 삼천 명씩 들어왔는데 그들, 그들 중에 뭐 일부가 떨어져 나간다 하더라도 수천 명은 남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그게 또 남자들의 숫자만 계산한 겁니다. 여자와 아이들까지 합치면 뭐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초대형 매머드급 교회입니다. 오늘날도 그 정도면 대형 교회인데 그 당시 그 정도면 엄청난 교회입니다. 그 많은 성도들 가운데 집사가 몇 명이요? 오직 일곱 명. 뽑고 또 뽑고 아주 까다로운 기준에 의해서 선출된 직분이 일곱 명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감독은 뭐 하는 사람이고 어, 집사는 뭐 하는 사람인가? 집사는 왜 필요했는가? 초대교회에서 처음에 집사가 필요했던 이유가 있었습니다. 이제 사람들이 많이 모이다 보니까 그 중에 어, 형편이 좀 어려운 사람도 있었겠죠. 특별히 과부들, 하나님께서 특별히 보살피고자 하는 그 과부들, 어, 과부들에게는 교회에서 이제 구제를 했다는 말입니다. 교회에서 구제를 했는데 뭐 숫자가 워낙 많다 보니까 이게 좀 행정적인 착오가 생긴 겁니다. 교회에서 광고할 때 아마 히브리어로 광고를 한 모양이에요. 헬라파 과부들이 그 구제의 대상에서 제외됐습니다. 그러니까 헬라파 사람들이 뭔가 좀 불만이 생긴 거예요. 왜 우리 쪽 과부들은 구제의 대상에서 제외가 되는가? 그래서 뽑고 뽑고 또 뽑아서 일곱 명을 선출해가지고 이제부터는 당신들이 교회 행정과 구제 업무를 맡아서 하시오. 우리들은 오로지 가르치는 일과 기도에 전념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역자들이 나뉜 거예요. 처음에 사도들이 다 했었는데 이제 사도들은 가르치는 일과 어, 기도하는 일만 하겠다. 그래서 가르치는 일을 하는 게 감독 아니겠습니까? 감독과 장로가 그런 일들을 하고 이제는 집사님들이 교회 행정을 도맡아서 하십시오. 그래서 일곱 명의 집사를 선출했는데 교회의 모든 재정, 행정, 그리고 행사, 구제 이런 것들을 도맡아서 다 맡겨버린 거예요. 그 일곱 명의 이름들이 가만히 보면 성경에서 다 헬라파 사람들입니다. 헬라식 이름들입니다. 헬라파 사람들에게 다 교회 전권을 넘겨준 겁니다. 당신들이 알아서 하시오. 그러니까 이 집사라는 직분들은 대단히 소중한 직분입니다. 하나님께서 소중히 여기시는 직분이고, 그래서 우리는 집사라는 직분에 대해서 결코 소홀히 여겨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런데 집사라는 직분을 가만히 생각하다 보니까 집사는 교회 일꾼 아닙니까? 예, 사도 바울이 글 쓰는 특징이 있어요. 뭐 한 가지 설명을 하다 꼬투리 잡히면 다음으로 넘어가고, 요거, 요거 설명하다 또 꼬투리 잡히면 다음으로 넘어가고, 이게 쭉 일관성이 없이 주제가 계속해서 바뀌는 경향이 있어요. 집사는 교회 일꾼인데 그러다 보니까 교회에 관해서 생각하게 되지 않습니까? 교회는 어떤 곳일까요? 십오 절, 만일 내가 지체하면 너로 하여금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지를 알게 하려 함이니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교회는 하나님의 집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계신 곳, 그곳이 교회입니다. 교회는 건물이 아니죠. 하나님이 계신 곳, 그곳이 교회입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있겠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또 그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교회라는 것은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곳, 하나님이 주인 되신 곳. 그래서 교회의 모든 행정과 절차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은 대로 그렇게 이루어져야 됩니다.
우리 뜻대로 되는 것이 교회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또 조심해야 될 것 가운데 하나가 민주주의입니다. 사실은 교회 안에서는 민주적으로 모든 게 처리되어서는 안 됩니다. 민주적으로 되어야 될 부분도 있지만 민주적으로 되어서는 안 되는 부분도 있죠. 그래서 민주주의가 교회 안에서 일반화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어, 통치가 이루어지는 곳이 교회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진리의 기둥과 터라고 이야기합니다. 교회를 떠받치고 있는 것, 그것은 진리이어야 합니다. 결코 인맥이나 또는 돈이나 또는 재능이나 이런 것들이 교회를 지탱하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교회를 지탱하는 것은 진리입니다. 교회는 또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생각을 하면 어, 또 교회에 이어서 그리스도에게로 또 주제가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갑자기 사도 바울은 뜬금없이 십육 절에서 어, 말하자면 기독론, 그리스도론이죠. 그리스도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여 그렇지 않다 하느니 없도다. 그는 육신으로 나타난 바 되시고 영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으시고 천사들에게 보이시고 만국에서 전파되시고 세상에서 믿음 받으시고 영광 가운데서 올려지셨느니라. 그리스도에 관한 그 감격이 넘쳐가지고 찬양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집사에 관해서 설명하다 또 교회에 관해서 이야기하다 또 그리스도에 관해서 이야기하다가 이렇게 여러 가지 주제가 섞여 있는 것 같지만 주제가 조금씩 변하고 있다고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집사에 관한 직분을 한번 나누어 보았습니다. 집사는 얼마나 소중한 직분인가, 또 집사는 어떠한 자격이 있어야 하는가, 우리 모두가 이러한 집사에 관한 그런 생각을 갖고 어, 또 교회에서는 집사님들이 소중히 여겨져야 되고 집사님들은 교회에서 맡은 역할을 어, 충성스럽게 잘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에게 주신 말씀을 인하여서 또 깨우침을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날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고 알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